카지노 시즌 이 육 화에서는 정팔이 친구가 경찰에 붙잡혀 있어서 차무식에게 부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또한 성일이 형이 다시 나타나며 양상수에게 무슨 실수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한성일도 양상수한테 차무식을 잡아오라고 전화를 받긴 했지만 차무식과 우호 관계였고 배신하려던 우사장이 어떤 결말인지 봤기 때문에 차무식에게 양상수가 널 잡아오라고 한다고 말을 해주죠. 카지노 시즌 이 육 화에 나올 양상수는 특별 출연이기 때문에 그닥 힘이 있어 보이지 않고 오른팔이라는 정팔이 자신에게 붙으려 하자 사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는 것을 매 좀 맞아야겠다라는 표현으로 한 것 같습니다. 양상수가 정팔을 받아주고 차무식을 치려면 이렇게 대놓고 건들지 않고 은밀히 움직이겠죠. 그리고 다시 정팔은 차무식 옆에 돌아갈 것 같네요. 한편 오승훈은 필립과 소정의 총격사건의 현장에 더 많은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상구로부터 그 영상의 원본을 요구합니다. 상구는 승훈에게 핸드폰 사진을 보여주며 무식과 존이 가까운 사이라는 것을 말하며 차무식이 죽인 거잖아, 잡으라고 하는데 이것은 정확하게 차무식을 배신한 거로 보이죠. 이에 오경감은 원본 가져와, 그러면 내가 당신 말 믿을게 라고 하는데 필립, 소정 살해 현장 씨씨티비 원본을 말하는 것으로 예고편에서 체포영장을 가지고 온 걸 보면 원본을 확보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상구가 원본을 넘긴 걸까요? 그러나 자세히 보면 상구가 잠입한 곳은 삼겹살집 진영이의 사업장입니다. 이들은 민회장 살인사건 공모팀으로 필립 사건과는 관계가 없죠. 여기서 상구가 확보한 건 살인 청부업자에게 돈을 보낸 통장 내역일 것입니다. 이것은 무식에게 누명을 씌운 삼겹살집 삼 인방을 보낼 증거를 확보한 거죠. 또 다른 장면에서는 씨씨티비 원본에 손을 올려둔 채 고민하는 듯한 상구의 모습이 나옵니다. 또 무식은